뭐 일터에서 일하시고 한참 스트레스를 받고 또 집에 가서 또 우리가 뭐 핸드폰을 본다거나 잠도 충분히 못 자고 그리고 또 다시 일하고 이렇게 계속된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되시면 중심성 망막염이 되는 거죠. 중심성 망막염 환자분들 특징이 있으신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들이 실제로 병이 많이 생기시는데 여쭤보면 아, 스트레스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은데, 이게 스트레스를 느끼시고 푸시는 분들보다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걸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않고 사시는 그런 분들이 더 병에 잘 걸립니다. 속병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내가 알 수 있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생기는 자율신경계 조절 장애를 기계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도 그 기계를 병원에 갖다 놓고 저도 가끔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내쉽니다. 하나, 둘, 셋.
팔 다리에다가 전극을 꽂고 숨을 쉴 때 이 심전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고 이 사람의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건데요. 이제 결과가 이렇게 간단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 것도 있어서 이제 환자분들께 드릴 때는 정상인지 아닌지, 정상이 아니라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것과 실제로 내가 받는 스트레스에 의한 자율신경계 조절 장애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객관적으로 측정을 할 수 있고 어렵지 않아서 그냥 한 삼 분 정도 가만히 앉아 계시면 되거든요. 내가 내 몸이 원래는 여러 가지 뭐 소화를 한다거나 심장이 뛴다거나 혈류를 조절하는 능력들이 자율신경계가 알아서 잘 이렇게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뭐 일터에서 일하시고 한참 스트레스를 받고 또 집에 가서 또 우리가 뭐 핸드폰을 본다거나 잠도 충분히 못 자고 그리고 또 다시 일하고 이렇게 계속된 긴장 상태가 유지가 되시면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떨어지세요. 그런 것들이 계속되면 중심성 망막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 그런 기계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율신경계가 얼마나 원활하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기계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고, 거기에 이상이 있다고 하면 어, 내가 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라고 생각했다고 해도 <laughs> 예, 내 자율신경계 이상이 있다고 하면 한 번 더 스스로를 돌아보시고 생활 패턴이나 내가 받고 있는 여러 환경적인 스트레스를 다시 체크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번 연구에서도 확인한 것이 국소적으로 혈류가 굉장히 많으면 shearing stress라고 하는데, 그 스트레스 때문에 맥락막 위에 있는 망막세포에 틈이 생기게 되고 거기를 통해서 신생혈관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신생혈관이 생기시게 되면 주사 치료를 하는 거고요. 신생혈관을 없애는 항체 주사를 눈 안에 맞게 되는데, 최근에 항체 주사 지도에 아주 많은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전에 우리가 루센티스 주사 맞았었고 이후에 아일리아가 나왔고요. 또 그 다음에 비오뷰라는 주사가 나오고 바비스모라는 주사가 나와서 지금은 주사 종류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아일리아 주사를 제일 많이 맞고 계실 텐데, 아일리아가 안 듣는 경우에 비오뷰 주사를 맞게 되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럼 왜 아일리아 주사를 비오뷰로 바꾸지? 왜 계속 아일리아 주사를 맞느냐? 더 좋은 효과가 있는 치료제가 있는데, 비오뷰 같은 경우는 눈 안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약이 다 그런데요. 효과가 좋으면 부작용이 있기 마련인 거죠. 비오뷰로 바꿀 때에는 염증 반응이 생기시는지 주사 이후에 잘 확인을 해보고, 염증이 생기면 빨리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해요. 나한테 맞는 치료가 무엇인지 적절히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